자, 현재 시간의 거래에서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 지속적으로 추가 하락이 나오는 건 아닌지, 자, 상승이 나올 수는 있는지, 자, 걱정되실 텐데, 자, 지금 구간에서 제가 딱 말씀을 드리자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아크릴이 자체 에이아이 플랫폼 조나단을 로봇 시스템과 직접 연동하는데, 자, 성공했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physical 에이아이 영역으로 본격적으로 확장한다는 계획입니다. 자, 이게 가장 핵심이죠. 에이아이가 생각만 하는 단계에서 이제는 실제로 행동하는 단계로 넘어갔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physical 에이아이 진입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지금 전 세계 에이아이 시장에서 가장 큰 프리미엄이 붙는 영역, 자, 바로 이 physical 에이아이입니다. 자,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자, 현대차의 아틀라스가 공개되면서 자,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자, 그 아틀라스 로봇이 바로 physical 에이아이입니다. 자, 더 중요한 것은 박외진 아크릴 대표는 physical 에이아이는 단순한 연산 능력을 넘어서 데이터의 흐름부터 실시간 물리 제어까지 자, 하나의 유기체처럼 연결되는 구조가 핵심이라면서 자, 데이터와 모델, 인프라 이 전 과정을 하나로 묶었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전 세계에서 대세를 따라가겠다. 즉 한마디로 상승 열차에 환승하겠다는 겁니다. 자, 현재 아크릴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플라이트 베이스인데요. 자, 영상과 센서, 행동, 데이터 등 비정형 multimodal 데이터를 정제해서 로봇이 세상을 제대로 보게 만드는 단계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에이전트 베이스는 브이엘에이 모델을 산업과 서비스 환경에 맞춰서 미세 조정하고 여러 에이전트가 역할 분담하면서 협업을 전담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지피유 베이스는 초저지연 인프라와 실시간 추론을 제어하면서 자, 로봇이 정해진 시간 안에 판단하고 움직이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자, 이 세 가지가 풀 스택으로 통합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건 그냥 에이아이 회사가 아니라 physical 에이아이 운영체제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아크릴은 지금 명확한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아직 주가에는 전혀 반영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 면밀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지금 보시면은요, 자, 아크릴 같은 경우에는 자, 상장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이 자, 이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자, 너무나도 중요한 이 매물대까지 돌파해 줬습니다. 자, 돌파해 줬으므로 자, 지금 나오는 조정은 다시 한번 이 매물대에서 자, 지지받으면서 일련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즉 한마디로 지금의 구간에서는 공포의 구간이 아니라 자, 정말 좋은 매수의 기회로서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주주님들께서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과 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자, 우리가 고점에서 자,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까지 자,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 천프로가 우리 주주님들께 자, 서포트를 해드릴 겁니다. 자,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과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 자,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어떻게 도와드리냐? 자, 바로 제가 만든 에이아이 매매 시그널을 통해서 자, 타점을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현재 주가를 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요. 자, 명확하게 바닥에서 매수 타점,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 타점, 자, 바닥 매수, 고점 매도, 바닥 매수, 고점 매도, 자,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주식 시장에서는요, 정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결정해야 되는 순간에서 자, 확신이 없어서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자, 일하시고 장사하시고, 자, 하루에 차트를 몇 번이나 보시겠습니까? 자, 한 번 보기도 굉장히 어려우시죠. 그런데 시장에서는요, 자, 우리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건데, 자, 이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매수 시그널과 매도 시그널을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차트를 볼 필요도 없이 이렇게 나와줬을 때, 시그널이 나와줬을 때만 우리가 매매를 진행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자, 가장 어려운 것이 종목을 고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가냐가 제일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저 같은 경우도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아크릴 딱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자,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자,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과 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자, 고점에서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까지 자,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께서 타점에 대한 고민이 있는 종목은 반드시 있으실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자, 지금 역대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죠. 자, 삼성전자 매도가가 궁금하시면 삼성전자 매도가, 자, 이렇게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제가 명확하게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자, 매도 시그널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요, 제 영상이 하루에 자, 적게는 천 명에서 자, 많게는 삼천 명 이상까지 자, 시청해 주시기 때문에 딱 한 종목만 제가 체크해 드릴 수 있는 점, 자, 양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너무 많이 보내시면요, 제가 감당이 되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타점에 대한 고민이 있는 종목 딱 한 종목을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자, 명확하게 매도하실 수 있는 부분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셔서 자, 수익까지 연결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로봇 테마가 상승을 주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정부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자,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로봇 산업에 대한 정책을 발표하면서 자, 로봇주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천이십오 년에 상승을 주도하면서 자, 세 배에서 다섯 배, 자, 정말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열 배에서 스무 배까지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로보티즈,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잘 아시는 로보티즈는 저점 대비 무려 이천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자, 무려 이십 배가 상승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아시다시피 로보티즈는 엘지전자와 협업하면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어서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또한 저점 대비 이천육백 퍼센트, 자, 무려 스물여섯 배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또한 삼성전자와 협력을 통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 테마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전체 로봇주들이 이렇게 상승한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옥석을 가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로보티즈와 원익홀딩스는 스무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지만 다른 로봇주들은 세 배에서 네 배 정도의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옥석을 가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에이아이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반도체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로봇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먼저 뉴스 속보를 보시면, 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우주 패권을 다시 한번 재시동한다. 자, 그동안 로봇 산업에 침체돼 있었던 우주 산업에 다시 한번 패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에 주목해야 되는 테마는 바로 우주항공입니다. 이 우주산업에 우리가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 테마입니다. 자, 속보를 보겠습니다. 자, 새해 첫날부터 자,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우주산업을 협력해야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 주주님들께서 감이 오실 겁니다. 자, 방금 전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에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청사진이 나오면서 자, 로봇주들이 이십 배까지 상승하는 그야말로 로봇 전성시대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현재 미국에서는 우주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면서 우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강력한 우주 정책과 스페이스X 이천이십육 년 상장 아이피오 계획 소식에 힘입어서 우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정부의 삼조 원 투자가 로봇주들의 대세 시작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이 말하는 우주산업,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주산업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 이전에 고점 매물대를 돌파했고, 자, 이동평균선 또한 정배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오비브이를 보시면 오비브이는 자, 세력들의 매집도를 나타내는 것인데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이 점점 쌓여가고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역대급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자, 개인들은 대거 물량이 손절이 나오고 있지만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전부 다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반드시 우리 주주님들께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제 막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자, 주도 세력들의 매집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 역사는 소름 돋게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새해 첫날부터 들려온 이 뉴스들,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두 정상이 만나서 그들이 입을 모아서 협력해야 된다고 말한 분야가 어디입니까? 바로 우주산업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정부의 삼조 원 투자가 로봇 대세의 시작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 두 정상의 만남은 우주항공 대폭발의 명백한 시그널입니다. 현재 글로벌 메이저들의 자금이 흐르는 곳, 그곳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우주산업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업은 이미 스페이스X와 협업 중에 있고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까지 핵심 산업 분야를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로봇주들은 우리가 그 시그널을 놓쳤다면, 자, 이천이십육 년 자, 우주항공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잡아가실 수 있도록 이 종목을 우리 주주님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칠오 삼육육이 번호로 우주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자, 순차적으로 제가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답장을 드리는 이유는 제 방송을 하루에 천 명에서 많게는 삼천 명이 보시는데 제가 이걸 방송에서 공개해버리면 가치가 없어집니다. 자, 저도 귀찮고 우리 주주님들도 귀찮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께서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딱 우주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천이십육 년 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자, 우주산업 테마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문자 보내주셔서 먼저 기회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십일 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십일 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오십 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일 대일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